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단양군 단성면에 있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단양군 단성면에 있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임야의 모습입니다. 단양군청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월악산 국립공원, 문경새재, 충주 마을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만 이천팔백이십일 평입니다. 네, 산지의 모습입니다. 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저런 모습도 있습니다. 네, 산 아래 이제 밭이 있네요. 네, 누구의 밭인지는 모르겠지만 밭이 있고요. 네, 이런 모습, 저런 모습을 가진 본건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본건 도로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차량 접근이 불가능한 맹지라고 네, 법원 문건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접 필지를 통해 접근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게 이제 본건 들어갈 수 있는 진입도로의 모습이고요. 네, 진입도로에서 이제 조금 더 들어가서 네, 본건에 이제 도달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목록 번호는 일 번인데요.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만 이천팔백이십일 평, 이분의 일 지분입니다. 네, 감정가는 삼천팔백만 원이 나왔고요. 네, 여기 이제 국립공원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어서 토지이용 계획을 보시겠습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오백이 원입니다. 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역 지구에서는 자연환경보전지역에 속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토계획법 외에 다른 법령에 의한 지역 지구에서는 이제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국립공원, 월악산 국립공원에 이제 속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참고 표시가 있는데요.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내에서는 일 년 이상 거주하면 주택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국립공원 내에서는 돌멩이 하나 옮겨 놓을 수가 없습니다. 뭐 국립공원 안에서는 취사도 안 되고 뭐 음주도 안 되고 흡연도 안 되고 또 뭐 악기를 가지고 들어가서도 안 되고 뭐 너무 제약이 많습니다. 돌멩이 하나 옮겨 놓을 수 없는 곳이 국립공원입니다. 그래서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임야는 세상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그런 임야입니다. 그린벨트보다도 못한 공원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지적계양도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부정형으로 생겼습니다. 임차인 현황, 네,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네, 아무 쓸데없는, 음, 쓸모없는 그런 임야이기 때문에 뭐 권리 분석 해볼 필요도 없습니다. 네, 산지 용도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임야입니다. 뭐 용도가 없습니다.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기 때문에요. 사건 내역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육오삼팔 청주지방법원 제천 지원 제천법원 경매일개가 담당입니다. 구월 십팔일 날 월요일 날 매각기일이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 아, 사 차 기를 맡고 있는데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천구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 물건은 아무 짝에도 쓸데없는 그런 임야이기 때문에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